자, 이번 문제는요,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삼 물리 일 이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어, 구간 일에서 A와 B의 B를 용수철을 D만큼 압축시킨 후 D만큼 압축시킨 후 자, 동시에 가만히 놓으면 A는 H 높이에서 멈췄고요. B는요, 삼 에이치 높이에서 멈췄는데 이제 구간 이가 지금 마찰이 있는 구간이다. 자, 용수철 상수는 K다. 그랬을 때 옳은 것을 골라라. 자, 그랬습니다. 자, A, B 질량 각각 질량이 자, 이엠이고요. 자, M입니다. 자, 그러면 맨 처음에 운동량이 전체 운동량이 영이니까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용수철에서 튕겨 나갈 때 어, 전체 운동량이 또 영이 돼야 합니다. 따라서 A가 이쪽 방향으로 V라는 속도로 갔으면, 이쪽 방향으로 V라는 속도로 갔으면, 자, B는요, 이쪽 방향으로 이브이라는 속도로 가야 운동량이 전체 보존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봅시다. 어, 자, 처음에 속도가 두 배이기 때문에 운동에너지가 네 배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질량은 또 B가 반토막이기 때문에 운동에너지가 이분의 일 배가 됩니다. 따라서 B의 운동에너지는 A의 운동에너지의 두 배가 된다라는 거. 그런데 자, A의 운동에너지가 지금 위치에너지로 바뀌었죠. 자, 위치에너지 이엠지에이치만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따라서 처음에 A가 운동에너지가 이엠지에이치만큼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죠. 그럼 B는 얼마만큼 가지고 있었냐? 자, 두 배의 어, 운동에너지를 가져야 하기 때문에 자, 사엠지에이치를 가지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자, 삼 에이치만큼 올라갔죠? 그럼 위치에너지가 얼마입니까? 삼 엠지에이치다. 자, 에너지가 보존이 안 됐어요. B 같은 경우에는요. 그 이유가 구간 이에서 마찰이 있기 때문이다. 자, 그러면 마찰에서 손실된 에너지. 자, 손실된 에너지가 얼마다? 엠지에이치가 되겠죠. 엠지에이치. 자, 그럼 디귿 마찰에 의해서 역학적인 감소량, 감소량은 이분의 삼 엠지에이치가 아니라 그냥 엠지에이치가 돼야 한다. 자, 디귿은 틀렸습니다. 그 다음에 용수철 상수에 대해서 지금 물어봤죠. 자, 용수철 상수. 상수. 자, 그럼 처음에 용수철이 가지고 있던 총 에너지는 얼마입니까? 이분의 일 케이 디 제곱만큼 가지고 있었고, 가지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용수철이 탄성 에너지를 다 잃었을 때 A는 이엠지에이치만큼의 운동 에너지를 가졌고, B는요 사엠지에이치만큼의 운동 에너지를 가졌기 때문에 총 육 엠지에이치로 변환이 됐다. 따라서 자, 그러므로 K는 얼마다? 자, D제곱분의 어, 십이 엠지에이치. 기역은 맞았습니다. 기역은 맞았다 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각각 이분의 H를 지날 때, 자, 이분의 H를 지날 때, 자, 그럼 A 같은 경우는 이분의 H 지나면요, 높이가 딱 반절이기 때문에 어, A의, 운, A의 운동에너지, 자, 그때의 A의 운동에너지는 얼마만큼 가져야 합니까? 엠지에이치만큼 가져야겠죠. 이엠지에이치의 반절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, B 같은 경우는 사 엠지에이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분의 일 에이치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그럼 그때 운동에너지는 얼마 가지고 됩니까? 자, B의 운동에너지 이분의 일 엠비의 제곱은 자, 이분의 일 엠지에이치를 뺀 값 이분의 칠 엠지에이치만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그러므로, 그러므로 자, 이 비율이, 비율이, 비율이 아, 이게 이엠이죠? 이엠. 자, 그러면 브이에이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? 자, 엠엠 지우고, 어, 브이에이 제곱은 지에이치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자, 엠엠 지우고 이분의 일 지우고, 자, 브이비의 제곱은 어, 루트가 아니고요. 브이비의 제곱은 칠 지에이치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자, 브이에이는 루트 지에이치가 되고, 자, 브이비는요 루트 칠 지에이치가 되기 때문에 자, 브이비는 브이에이의 몇 배다? 루트 칠 배이다. 자, 루트 육 배가 아니라 루트 칠 배이다. 네, 답은 몇 번이다? 일 번입니다.